여러분, 우리의 삶은 희노애락의 삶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생은 기쁘기도 하지만 또 화가 날 때도 있고요, 또 슬플 때도 있고요, 또 즐거울 때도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인생의 희노애락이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즐거운 일이 있는가 하면 슬픈 일이 있고요, 화나는 날이 있는가 하면 즐거운 일도 기쁜 일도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는 매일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도 있다는 얘기죠. 마치 그것이 시계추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 반복되고 교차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좋은 것만 계속된다고 생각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살아보십시오. 권태로워서 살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고통만 계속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너무너무 힘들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희노애락이 교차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도 오고 문제도 생깁니다. 고난과 문제가 생겨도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고 그 슬픔을 슬픔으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의 삶의 희노애락이 엇갈리면서 우리의 인생이 되어져 가는데 회복되지 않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것만 회복된다고 하면 우리도 참 멋있게 인생을 살 것 같은데 이 회복되지 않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우리 인생에게는 누구나 죽음이 다가오는데 그 죽음 앞에 사람들은 절망합니다. 그 죽음 앞에 두려워합니다. 그 죽음 앞에 탄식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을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 죽음 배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 죽음 배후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죽음 뒤에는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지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무덤에 찾아갔습니다. 동산지기인 줄 알았는데 무덤 옆에 있던 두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한번 따라 하시죠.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러분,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을 때 장사 지낸 예수님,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을 만나러 갔던 거예요. 그런데 동산지기였던 그 천사들이 이 여인들을 향해서 왜 살아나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고 호통을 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죽은 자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있다 보면 이제 한식날 돌아옵니다. 산에 산에 진달래꽃 만발하고 이제 파릇파릇 나무에 우미 돋는데 왜 그렇게 죽은 자를 찾아가는 사람이 많은지, 얼마나 묘를 잘 쓰고 얼마나 묘를 잘 가꾸어야 자식의 복을 받는다고 그렇게 죽은 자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많은지. 여러분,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 가운데 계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찾아가는 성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을 찾아가는 발걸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무덤이 여러분이 찾아가는 부모님의 묘든지 조상의 묘든지 망부석을 세워놓고 비문을 세워놓고 아무리 화려하게 한다 하더라도 그 무덤은 못다한 이야기가 허무하게 멈춰버린 그러한 공동묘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것은 죽은 무덤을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묘지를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전부 죽음을 향해서 죽은 자들을 찾아가지만, 그래서 슬프고 두렵고 외롭고 고통스럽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찾아가는 발걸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죽음의 무덤을 향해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 나에게 생명 되시는 예수님, 부활 되시는 예수님을 찾아가는 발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겁니다. 이 죽음을 피할 수도 없습니다. 이 죽음 앞에서 어느 누구도 도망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성도들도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면 두려워하고 탄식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죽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부모를 일찍 여의고 삼남매가 서로 도와가며 잘 살았습니다. 믿음도 좋아가지고 그들은 예수님께 칭찬도 받았고 사랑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베다니 마을에 오면 항상 빠짐없이 이 나사로의 집에 들렸었습니다.
그 가정의 가장이요 부모나 다름이 없었던 오빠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살아난 두 누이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만 남겨진 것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스럽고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얼마나 그 오라비의 죽음이 허무했겠습니까? 절망이 밀려옵니다. 고통이 다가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예, 주님, 마지막 부활의 날에 오라비가 다시 살 줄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제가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믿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직전이나 부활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한참 전에 제자들이나 나사로나 누구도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지 아니한 그때에 예수님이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예수님의 죽음 전에 훨씬 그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요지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가정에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하시죠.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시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할 것이다. 나는 죽어서 그냥 그대로 끝나지 않는다. 나는 반드시 부활한다. 내가 부활이다. 예수님이 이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는 부활이 주역인 것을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또 한 가지는 따라하시죠. 다른 사람을 살리신다. 부활의 주님은 자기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을 믿는 다른 사람들도 살리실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바꿔 말하면 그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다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그것은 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누구를 다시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살아나셨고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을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영원히 다시 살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과부가 자식이 있는데 독자 아들이 그만 죽어서 너무너무 안타깝고 속이 상해서 석가모니에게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내 외아들이 죽었는데 내가 살 의미가 없다고. 저 외아들이 내 삶의 전부였는데 내 아들을 살려달라고, 내 아들을 살려달라고 부처에게, 석가모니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석가모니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무리 버전을 좀 잘하려고 해도 제 입에서는 그런 말이 안 나옵니다. 간단하게 하면 생자필멸이요 화자정리라. 성경 말씀이 아니니까 외울 필요 없습니다. 석가모니가 한 말이, 과부가 외아들 하나를 바라보고 사는데 인생의 삶의 전부로 알고 사는데 그 죽은 아들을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니까 석가모니가 한 말이 생자필멸이요 회자정리라. 이런 얘기입니다. 산 사람은 반드시 죽고 만남이 있으면 언젠가는 헤어진다 하는 얘기예요. 야, 보통 말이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철학적인 말이고요. 정말 수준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 못지않게 이 석가모니도 수준 있는 말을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수준이 있다 하더라도 이 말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 석가모니가 한 말에는 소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 생자필멸이라. 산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예수님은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셨지 않습니까? 기독교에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다시 사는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도착했으나 나사로가 이미 죽었습니다. 나흘이나 되어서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믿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나는 부활이라 하시면서 바로 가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뿐만 아니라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어 장례를 행렬이 지나가고 있었는데 살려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너무, 너무 슬피 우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여인의 슬픔을 아시고 그 장례 행렬을 멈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관에 손을 댑니다. 손을 대면 부정합니다. 부정하게 되지 않으려면 죽은 자가 살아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살아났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 소녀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이 한 번도 죽음을 보고 죽었구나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죽음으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잔다고 하시면서 그 딸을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죽음을 이기신 분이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부활하십니다. 예수님만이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지금도 비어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종교의 교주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 무덤이 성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불자들은 죽으면 화장을 하죠. 화장을 하면 몸에서 옥구슬인지 무슨 쇠구슬인지 모르지만 사리가 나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만 그 사람들은 그 사리가 나와야 진짜 중세를, 이 속세를 떠나서 그 열반의 세계에 들어갔다고 뭐 얘기를 하는데, 그들은 사리뿐만 아니라 발톱이 나오든 또 이빨이 나오든 머리카락이 나오든 어쨌든 뼈 조각이 나오면 그것을 아주 성상시합니다. 우리나라도 부처의 죽음의 흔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까지 예수님의 머리카락이, 예수님의 뼈 조각이 어디에서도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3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기에 어디에도 뼈 조각이 존재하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진리인지 다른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기회가 되면 좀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감자를 심어보셨습니까? 지금이 감자 심는 시즌입니다. 감자를 심을 때 농사 짓는 분들은 금방 합니다. 여러분, 감자 한 덩어리를 가지고 심을 때 아무렇게나 잘라서 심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감자를 심을 때에는 두 조각을 내든 세 조각을 내든 씨눈을 남겨서 그 씨눈이 있는 그곳을 가지고 땅에 묻어야 그 씨눈에서 싹이 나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씨눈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가 하면 생명이 없이 그냥 죽는 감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냥 씨눈이 없는 감자는 그냥 죽어서 다른 감자가 자라도록 자기를 썩혀가지고 영양분으로 내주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교주들이 자기 말이 진리라고 하고 자기가 생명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생명이 없으면 그냥 썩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생명이 있으면 그 생명체에서 다시 새싹이 돋아나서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많은 생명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 무참히 죽었지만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은 지금도 많은 구원의 열매를 맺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부활의 생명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생명을 가진 우리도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믿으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부활을 믿으면 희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탄식하고 절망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절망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낙심을 하십니까? 부활의 신앙을 가지면 희망이 돋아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의 삶에는 희망이 솟아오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죽음을 맞닥뜨린 상황에서도 부활을 믿는 사람은 희망의 빛으로 환해지고 평안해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 기도 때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평안할지어다. 세 번씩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죽음이 엄습해 올 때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절망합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안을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믿으면 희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모든 이 세상의 교주들은 다 나름대로 심었지만 전부 썩고 다 죽고 말았습니다. 예수님만 생명의 싹이 다시 돋아난 줄로 믿습니다. 다 썩어서 없어졌는데 예수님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시어서 우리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전부 다 교주들도 다 나름대로 자기가 생명의 씨가 되었다고 말하지만 맞는 것 같지만 석가모니가 말한 대로 생자 필멸이요 회자 정리라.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얘기입니까? 다 진리같이 생명 있는 것 같이 들려지지만 다 늙어 죽고 무덤에 장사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저 경상도에 가면 기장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그 박태선 신앙촌의 교주였던 박태선의 무덤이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그 박태선을 추종하던 자들은 그 무덤에 가서 많은 할머니들이 교주님 언제 일어나시나요? 교주님 언제 부활하시나요? 매일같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무식한 모습입니까? 여러분, 절대 박태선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썩어진 씨처럼 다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자기들에게 생명이 있다고 나한테 와야 구원받는다고 얘기하지만 다 거짓말이요 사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요즘도 워낙 종교 다원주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만 구원이 있는 거 아니라 불교에도 구원이 있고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여기저기에도 구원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들어보면 그럴만하죠.
여러분, 그들의 주장은 뭡니까? 여기 산이 하나 있다고 하면 정상은 하나지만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가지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 종교다원주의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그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그 정상을 찾아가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을 만들어 놓고 그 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고행을 하고 수행을 하고 노력을 해도 그 정상에 오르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정상이 어디인지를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부활의 사건을 복음서에 나오는 말씀마다 보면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게 있어요. 모든 종교는 다 고행을 통해서 자기의 노력과 자기 수행을 통해서 그 정상에 올라가는 것이지만 기독교는 부활의 주님이 두려워 떨고 있는, 그래서 다 문을 걷어 잠그고 한 집에 모여있던 그 제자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안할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고나 여러분의 노력으로 찾아가는 종교가 아니라, 구원을 만들어내는 종교가 아니라, 우리는 믿으면 평안이 오고 희망이 있고 우리에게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기독교는 죽음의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 가운데 살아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죽은 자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어있는 무덤을 찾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행렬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은 부활의 주님, 살아나신 예수님, 그분을 만나러 나오는 발걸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타종교 교주들은 다 죽었거나 죽을 것입니다. 작년에도 보니까 세계적인 거물급 교주가 죽었어요. 누군지 아시죠? 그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통일교 문선명의 교주가 죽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도 죽었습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도 지금 골골하면서 오늘 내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교회, 왜 하나님 아버지라고만 하느냐, 하나님 어머니도 있다, 엉뚱한 교리를 만들어가지고 떠들어대는 장길자, 이 여자도 갈 겁니다.
충청도에서는 죽었다고 하는 말을 갔다고 얘기합니다. 갈 거예요. 이미 간 사람도 있고 또 앞으로 갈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 음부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고 하면 기독교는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진리 가운데 살아감을 감사하시면서 부활의 영광을 찬양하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난 고난주간에 우리가 교회에 창립 기념주일로 나무를 좀 기념되게 심어보자. 그래서 10개인가요? 11주인가? 이 철로변 옆에다가 나무를 심었어요. 우리끼리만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 땅 아닙니다. 근데 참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시는지 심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 며칠 됐다고요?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오늘 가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부활의 증거를 주시려고 일주일밖에 안 된 매실나무에서 꽃이 핀 줄로 믿습니다. 저는 새벽기도 끝나고 가서 몇 개가 나왔나 또 확인합니다. 어제는 또 부활주일에 이 아름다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정말 아름다운 봄비가 내려가지고 오늘 아침에 가보니까 또 몇 개가 또 폈어요. 쉬어보는 겁니다. 가지에 몇 개가 폈나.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추운 겨울을 지나는 동안에 그 가지, 아, 이 나무는 앙상하게 말라 죽었구나. 우리의 눈으로 볼 땐 앙상하게 말라 죽은 나무 같은데 따뜻한 봄 기운이 돋기 시작하면 움이 돋고 싹이 나오고 열매가 잎이 피고 열매가 맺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물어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예언을 좀 하시면 좋겠어요. 여기 보면 각종 나무를 다 심었습니다. 이번에는 과실, 그 유실수만 다 심었어요. 매실도 심고요, 자도실도 심고, 살구나무도 심고요, 감나무도 심고, 종자대로 뭐 둥시도 있고 단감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몇몇 권사님들이 아, 우리가 빠져서 서운하다고 모과나무도 갖다 심어달라고 그래서 모과나무도 갖다 심어놨어요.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첫해 올해 열매가 달릴 줄 모르겠어요. 근데 모과나무에서 모가 달렸으면 그 이듬해에는 그 모과나무에서 배가 달릴까요? 사과가 달릴까요? 너무 어려운 질문해서 죄송합니다.
감나무에 감이 달렸으면 그 이듬해도 그 나무에서는 감이 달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모과나무에서 저태 모과가 달렸으면 그 이듬해도 그 나무에서는 모과가 달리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영적으로 똑같은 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하면 그 부활을 믿는 나도 예수처럼 다시 사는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 쳐다보고 인사하시죠. 제발 믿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면은요, 벌벌벌벌 떱니다. 내가 정말 살아날 수 있을까? 내가 부활에 참여할 수 있을까? 오늘 이 부활절 아침을 맞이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부활로 나왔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도 그 생명의 부활로 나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적인 개념적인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뜬구름 잡듯이 허공을 짚듯이 그런 신앙 가지면 안 돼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은 이루어졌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실을 믿는 나도 그 부활의 생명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떤 개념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꿈꾸는 신앙이 아닙니다. 어떤 몽상적인 그런 신앙이 아니란 말이죠. 분명한 신앙은 분명한 겁니다. 믿음은 실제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 예수님의 죽음이 나에게 희망이 된 것을 기억하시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크게 합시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이 물어보셨잖아요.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이 부활과 생명에 관한 진리의 말씀을 하시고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늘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살아나는 예수님이 너 부활을 믿느냐? 너 정말 생명을 믿느냐? 여러분에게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군인처럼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크게 하시죠. 확실히 믿습니다. 반쯤 군인 된 것 같아요. 군인들은요, 아주 그냥 확실히 믿는다고 그래요. 요즘은 그 프로가 없어졌는데 우정의 무대, 엄마가 보고플 땐 엄마 사진 걸어놓고, 다들 기억하시죠? 거기에 어느 어머니가 뒤에 나와가지고 무대 뒤에 나와가지고 아들아 그리고 부르면은 장병들이 다 무대 위로 뛰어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나운서가 진행자가 물어보잖아요. 뒤에 오신 분이 당신의 어머니가 맞습니까? 그러면 네, 우리 어머니가 분명히 맞습니다. 정말 맞습니까? 확실히 맞습니다.
여러분, 우스운 얘기 같지만 저와 여러분이 예수 부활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시시각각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절망하고 탄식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제 나도 예수님 전에 생명의 부활로 참여하게 될 것이로구나. 이런 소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앞으로는 2000년이 지나도 우린 예수 믿는 신앙인은 다시 부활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축복이, 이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무엇이 여러분을 절망하게 만들었습니까? 부활은 우리에게 절망을 갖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예수님 안에서 부활의 희망으로 우리에게 다가옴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부활의 희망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